두 번째 이슈, 추미애 청문회에 추미애밖에 없었다. 어제 오전부터 시작해서 대법원장 조희대 그리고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 유죄 판결을 했던 대법관님들 너댓 명까지 해서 국회로 불러서 추미애 청문회를 하기로 했었습니다. 오전에 안 나오니까 오후로 일정을 미루고 오후에 안 나오니까 또 미루고 했었는데 결국 법사위 추미애 청문회장은 추미애밖에 없었습니다. 야, 참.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폭주에 폭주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성 언론은 어제 청문회를 조희대 청문회라고 하지만 저는 추미애 청문회라고 방송에서부터 얘기하고 있습니다. 링컨이 남겼죠. 게티스버그 연설에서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민주주의는 하나님의 가호에 따라 영원할 것이다라고. 그런데 추미애에 의한, 추미애를 위한 청문회는 추미애밖에 없다. 지금 장난 지금 날아가냐? 이제는 대법원 찾아가서라도 조희대 청문회 하겠다고 하면서 추미애가 폭주기관차처럼 달리고 있습니다. 추미애 화이팅! 우리 보수의 어머니, 혹시 보수의 엄마를 전현이나 서영교한테 넘길까봐 조바심에 열심히 뛰고 있는데, 그래 미애야 열심히 한번 뛰어봐라. 이런 입장에서 제가 한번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추미애가 위원장을 맡고 있는 법사위원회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법사위는 최종적인 모든 그 국회에서 만들어지는, 상위에서 만들어지는 법을 정리하고 자구조정하고 다른 법과의 어떤 그 충돌이 없느냐 확인한 다음에 본회의로 넘기니까 국회의원들 사이에서는 법사위가 국회의 상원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가 있죠. 뭐 그런 빗대어서 하는 것이 상원은 아니죠. 그렇지만 추미애가 지가 상원 의장인 것처럼 하다가 이번에 우상호가 아니다. 우원식 국회의장한테 한 대 뒤통수 맞았죠. 까불지 마 하면서 약간 뭐 다른 주제입니다만 추미애가 국회의 상위기관인 특위에서 있었던 위증에 대해서 그 사건을 추후에 수사기관에 고발을 함에 있어서 그 고발권자를 국회의장이 아닌 법사위원장으로 하는 법을 만들었다가 우원식한테 한 소리 들었잖아. 그래서 다 통과됐던 법을 재의결하는 그런 모욕을 당했던 거 아니야? 권력욕에 휩싸여 가지고 똥오줌 못 가리다가 뒤통수 한 대 맞았다라는 비판에서 자유롭기 어렵죠. 물론 나는 모른다. 내도 모르는데 법이 그렇게 돼 있었는 것이지 내가 고의적으로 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추미애가 꼬리를 내리고 있는데요. 꼬리 칠 때는 언제고 한 소리 들으니까 바로 꼬리 내리냐? 네가 우원식 위에 있다는 것, 그런 얘기가 민주당 위에서 나오고 있잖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입법부의 상원과 상징이죠. 뭐 추미애 법사위의 폭주가 끝이 없다. 그래서 여권 내에서도 민주당 내에서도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 폭주가 어제 9월 30일 추미애 청문회에서 절정을 이뤘다라는 평입니다. 결국 청문회 이전에도 섣부른 입법 추진으로 이게 국회의장까지 아까 문제를 제기했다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이딴 무리수, 추미애의 무리수가 비판의 중심에 놓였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 폭주를 가속하고 있습니다. 기관차가 폭주하고 브레이크가 파열되면 그 끝은 뭐죠? 탈선과 대참사인 것이죠. 민주당으로서는 대참사, 대한민국으로서도 대참사일 수밖에 없는데요. 다만 야당 입장에서는 조마조마하지만 추미애의 폭주가 내심 어떤 결과를 낼지 기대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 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원식이가 법사위가 상원이라 되는 건 아니냐라고 하면서 법사위를 통한 민주당의 입법에 제동을 걸었어요. 타 상임위와 본회의까지 넘어서려는 의도가 보인다는 것이죠. 국회 증언감정법 개정안에 위증 고발 주체를 국회의장이 아닌 법사위원장으로 바꾸려고 했던 것에 대한 항의성 엄중 조치인 것이죠. 국회의장이 제동을 거니까 민주당이 즉각 재개정했지만 결국 당초 법안 취지는 국회의장보다 법사위원장이 더 실세다라는 얘기가 그런 법을 통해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제 있었던 법사위가 강행하려고 했던 조희대 청문회, 무슨 근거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도 않는 아무따 청문회 아니었습니까? 무슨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그 개그 콘서트에 멀쩡한 중년의 아들이 아버지한테 아버지 2천만 원 주세요. 왜? 하니까 운동화 사게요. 뭐. <laughs> 나가가지고 삼겹살 사 먹게요. 이런 코미디 같은 개그 콘서트보다 더한 코미디가 지금 추미애의 법사위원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추미애 청문회에서 청문회 개최의 근거로 했던 조희대 대법원장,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등의 4인 비밀회동설 의혹의 근거조차 모호하고 가짜뉴스란 것이 사실상 까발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강행했죠. 그렇게 되니까 이번 추미애 청문회에서는 그런 소리 들었다, 전문 증거에 재전문 증거까지 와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사건의 실체에 대해서는 이것도 밝히지 않았죠. 참, 그렇게 해놓고 대한민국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을 쪽주려고 망신 주려고 청문회에 나와라, 특검의 포토라인에 서라라고 얘기하는 이런 무도한 인간들, 이게 국정농단이 아니면 무슨 얘기입니까? 국민의힘은 국정농단이라는 얘기를 지금부터 쓰시기 바랍니다. 아, 참 국민의힘 싸우는 거 보면은 한심한 게 이를 데가 없어요, 사실. 국정농단이란 프레임으로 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성립되지도 않는 내란 프레임으로 윤 대통령을 끌어내렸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민주당의 행태를 잘 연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인간들. 결국 조희대 청문회가 무산이 되니까, 오우, 네, 슈퍼챗 감사합니다. 조희대 청문회가 무산이 되니까 이제는 찾아가는 청문회, 니들이 보험회사야? 찾아가는 서비스하게? 원래 대법원에서 하는 사법부에 대한 국정감사는 찾아가는 국정감사야. 그냥 대법원 제일 꼭대기에 회의실이 있어요. 제가 거기에서 대법원 양형위원회의 전문위원을 5년 했기 때문에 그 회의실에서 회의도 참 많이 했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재명에 대한 배임죄, 업무상 배임 횡령 이런 부분에 대한 양형 기준, 그리고 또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공직선거법 위반 기준, 제가 만드는데 다 관여를 했었습니다. <laughs> 참 그거 생각하면은 참 썩소가 납니다. 썩은 웃음이 참 어이가 없어서. 아무튼 원래 그런 건데 마치 지들이 열심히 해서 찾아가는 것처럼 하는데 원래 청문회는 그 지역에 찾아가는 겁니다. 다가오는 10월 15일 대법원에 찾아가 현장 검증을 빌미로 대법원장 청문회를 실시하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하루 더 하겠다는 것이죠. 13일에 예정된 대법원 국감에다가 일정을 하루 늘려서 대법원에 대한 압박을 극대화하겠다는 그런 전략인 것이죠. 그 사이에 국민의 역풍이 저는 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결국 이처럼 국회, 특히 법사위가 대한민국을 위한 법사위가 아니고 이재명을 위한, 추미애의 출마를 위한 이런 정치인들의 브레이크 없는 폭주, 이건 대한민국의 비극이죠. 이런 비극을 막기 위해서라도 법사위원장 추미애 당장 내려와. 그리고 나경원 의원을 비롯한 국민의힘 국회의원에게 법사위원장은 넘기는 게 맞습니다. 그게 기관 내 권한 통제, 국회의장은 여당 출신이 맞고 법사위원장은 야당 출신이 맞는 것이, 그게 기관 내 권한 통제라는 모델에서 합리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입법 폭주 막을 수가 있고 쓰잘데없는 위헌 법률도 걸을 수 있는 겁니다. 국민들이 나서줘야 됩니다. 국민들이 여론이 추미애를 응징하고 이재명을 응징하고 민주당의 입법 폭주에 대해서 지지율을 그냥 훅 떨어뜨려 줘야만이 이자들의 입법 폭주를 막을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네, 추미애의 입법 폭주, 입법 폭탄, 그거 터지면은 많은 국민들이 죽습니다. 본인도 죽고 본인 주변에 있는 많은 정치인들도 정치적 사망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휴대폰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시면은 최진녕TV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